울버햄턴 입단 정상빈, 전격 출국. 스위스에서 메디컬 후 임대. 허인회 기자. 유럽 무대에 도전하는 정상빈이 이십칠일 오전 스위스로 출국했다. 수원 삼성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소속의 울버햄턴 원더러스와 정상빈 이적에 대해 합의했다. 바로 울버햄턴 소속으로 뛰는 것은 아니다. 그라스호퍼 클럽 쥐리히로 임대된 뒤 경험을 먼저 쌓을 예정이다. 잉글랜드에 들렀다가 스위스로 향하지 않고 곧장 스위스로 향해 메디컬 테스트를 받는다. 수원 관계자는 이십칠일 정상빈이 오전에 스위스로 출국했다. 바로 스위스로 넘어가 절차를 진행해도 되는 것으로 확인됐다. 선수 등록은 잉글랜드 축구협회로 된다. 그라스호퍼가 시즌을 치르는 중인 상황에 굳이 잉글랜드를 거칠 필요 없이 바로 팀에 합류할 수 있게 됐다. 하루라도 빨리 팀에 합류하는 것이 선수에게도 좋을 것이라며 구단 간 협의는 완료했다. 메디컬 테스트를 진행한 뒤 문제가 없으면 사인한다고 설명했다. 정상빈은 십 대였던 작년 수원에서 깜짝 활약을 펼치며 울버햄턴이 일찌감치 눈여겨본 공격수다. 지난 시즌 스물여덟 경기 여섯 골 이 도움을 기록했고 파울루 벤투의 선택을 받아 A대표팀에도 발탁됐다. 이천이십일 년 유월 국내에서 열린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지역 이 차 예선 스리랑카전에서는 데뷔전 데뷔골까지 터뜨렸다. 작년에도 울버햄턴이 정상빈에게 관심을 내비친 것으로 알려졌는데 올해 영입에 성공했다. 취업허가서 등의 문제로 정상빈은 울버햄턴의 위성구단인 그라스호퍼에 먼저 몸담게 됐다. 영국은 비이유 출신 선수에 대한 취업허가서 조건이 까다롭고 피파 랭킹 오십 위 이내의 국가대표팀 소속일 경우 국가의 랭킹과 출전 횟수를 모두 고려했다. 최근에는 클럽 조건도 추가했는데 정상빈은 발급 요건에 부합하지 않는 상태다. 또한 울버햄턴에서는 세계적인 선수들과의 경쟁에서 살아남기 힘든 것이 사실이다. 울버햄턴은 황희찬을 비롯해 아다마 트라오레, 라울 히메네스, 프란시스코 트린캉 등이 공격진을 이루고 있다. 정상빈은 유럽 하부리그에서 단계적으로 올라가는 절차를 밟게 됐다. 사진 풋볼리스트.